2024년 11월 4일 경상북도교육청은 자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대학수학능력시험 응원가를 발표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부른 Dreams Come True라는 제목의 노래입니다. 경상북도에 있는 22개 시와 군의 고3 수험생들이 가수 전유진 양과 함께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응원하면서 전국의 수험생 동기들에게 모두 화이팅 하자는 의도라고 합니다. 이 노래를 듣고 나서 문득 3년 7개월 전인 2021년 4월 5일 포항시가 발표했던 포항사랑 주소갖기 운동 뮤직비디오가 궁금해서 검색을 해보았더니 조회수가 겨우 30만 정도였습니다. 팬텀싱어 3 대표 소리꾼 고영열과 트롯 천재 가수 전유진이 참여했던 프로젝트로서는 참패의 기록이라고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전 세계는 대한민국의 젊은이가 만든 역동적인 뮤직비디오 아파트 열풍에 쌓여 있습니다. 이 노래는 지구촌 전 인류를 위한 응원가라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24년 10월 18일에 발매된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콜라보 싱글이자 로제의 첫 정규 앨범의 리드 싱글 곡입니다. 로제가 직접 참여한 아파트는 한국에서 널리 알려진 아파트 게임에서 착안한 곡이라고 합니다. 로제 가수는 아파트 게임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임으로 간단하면서 재미있고 분위기를 띄우는 데 최적입니다. 어느 날 밤 스튜디오에서 함께 작업하던 스태프들에게 게임 방법을 알려주고 다 같이 즐기는 모습을 보며 작곡을 시작했고 브루노 마스가 합류해 곡을 완성했습니다. 라고 창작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응원가라면 아까라까치, 아까라까초, 아까라까 친친초초초가 유명합니다. 원래 아까라카는 야구와 축구로 유명했던 부산의 경남상고의 응원 구호였습니다. 그러던 것이 1950년 한국전쟁의 발발과 함께 부산으로 피난 내려온 서울 학생들이 경남상고 학생들의 응원 구호를 차용하기 시작했고, 전후 연세대에서 공식 응원 구호로 채택해 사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는 가장 높은 소리로서 가장 높은 소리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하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까는 가장 예리한 소리로서 상대방의 약점을 예리하게 파고들어라는 의미입니다. 라는 가장 발랄한 소리로서 경기를 하는 선수는 신나고 경쾌하게 임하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카는 가장 둔탁한 소리로서 상대방이 다시는 넘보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제압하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이 용어는 초대 경남상고 교장 선생님이 만드신 용어라고 전해집니다. 아까라카의 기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카라카, 즉 음악 아래 즐거움 아래라는 고사성어에서 유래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또 아카라카는 고대 그리스에서 한 전령이 42.195km를 달려서 승전보를 전했다는 바로 그 마라톤의 유래가 되었던 역사적 사건에서 전령이 외친 말이었다고도 합니다. 우리가 승리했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1976년에 발표했던 돌아와요 부산항에는 조용필 가수의 데뷔곡이자 최대 히트곡 중 하나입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대표 응원가이기도 하며 부산광역시를 상징하는 노래 중 하나입니다. 20세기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응원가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 하나는 1982년 발표된 김중순 작사 작곡으로 문성재 가수가 부른 부산갈매기가 있습니다. 부산이라는 지명을 따오고 부산을 상징하는 갈매기를 소재로 한 노래로 부산광역시를 상징하는 노래이자 부산 사람들의 애향심을 크게 자극하는 노래입니다.
전유진 가수와 린 가수가 2024년 8월 20일 한일 톱텐쇼 13회에서 함께 부른 당신의 의미라는 노래는 1960년 나훈아, 69년 나훈아 가수가 처음 작곡했고 1987년에 이자연 가수가 다시 불러 발표된 이후로 삼성 라이온스 야구단의 응원가로 채택되어 큰 사랑을 받아왔던 곡입니다. 어제 경상북도 교육청이 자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대학수학능력시험 응원가로 발표한 노래는 전유진 가수의 보이스 파워에 편성한 노래로 맑고 부드러워 야들야들한 매력은 있어 보입니다만 얼마나 많은 사랑을 지속적으로 오래 받을 수 있을런지는 의문입니다. 포항사랑 주소갖기 운동 뮤직비디오처럼 단명하지 않기를 기원합니다.